안녕하세요. 오늘은 애플의 신상 맥북에어 M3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맥북에어 M3은 애플에서 출시한 노트북으로 가볍고 휴대하기 편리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이 모델은 인텔의 M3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 일상적인 작업에 적합한 성능을 제공합니다. 또한 레티나 디스플레이를 통해 고화질의 화면을 즐길 수 있고 키보드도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또한 최대 18시간의 배터리 수명을 가지고 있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무엇보다도 편리한 터치 아이디를 통해 안전하고 편리하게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맥북의 운영체제인 macOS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맥북에어 M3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. macOS는 안정성과 보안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앱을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. 따라서 맥북에어 M3은 편리한 사용성과 안정적인 성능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노트북으로 소비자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때마침 사전 예약이 시작하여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올려놨습니다. 가격 및 특징도 상세 페이지 확인하시고 탁월한 선택하셔서 사전 구매 할인도 받으시고 득템하시길 기원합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